니 특히 유튜브 하잖아. 영어만 잘하면은, 자막만 씌우면은 전 세계 영어권에 있는 사람들의 조회수가 어떻겠지? 그럼 영어 얼마나 중요한지 알잖아.
니 왜 안 하냐?
저도 한국이 좋아요.
<laughs> 아직 한국어 다 못 되셨다고.
저는 못해요.
저도요.
알파벳 알지?
나 지금 약간 고민한 거 알아? <laughs> 너가 알파벳 알아 했는데 아나? 어, 이랬어.
사실 영어가 굉장히 중요하죠. Can you speak English?
Yes.
또 시작부터 나댄다.
No.
야.
Why?
케이크란 영어 공부 어플이래요. 하고 싶은 걸 하면 되나요?
아, 나 하고 싶은 거 있어.
알바할 때 하는 그런 영어는 없나? 나 이태원에서 알바한단 말이야. 그러면은 외국인들이 진짜 많거든? 그러면은 나 no no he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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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래.
해시태그로 막 있다. 아, 이별.
이별?
아, 해보자.
너 바람 피운 거 다 알아.
Wake the fuck up 이래. 그만 그만.
뭐래? I know.
You cheated on me.
아니 너 dead라니 이렇게 들리는데?
중요 부위를 영어로.
영어로는 private parts라고 합니다.
아, private parts래요.
Private part.
이렇게 공부를 하는 건가요?
그런가 봐.
아, 손님이라고 검색했는데
실례합니다, 손님.
Excuse me, sir.
이런 거 따라하면 약간 좀 말해주는 사람 목소리 따라하게 되지 않냐?
테스트도 할 수 있는데.
I know you cheated on me.
I know you cheated on me. A class.
평가를 바로 해주네요? Excuse me, sir.
아! 몰랐어? B레벨이요.
굉장히 다양해요. 음식, 다큐멘터리, 사진.
사진.
This photo went viral in Korea.
This photo went viral in Korea.
This photo went viral in Korea. This photo went viral.
This photo went viral. 한국인이 영어 발음 하기 힘들죠.
나도 해볼래. This photo went viral. 왜 디냐? 네가 뭔데 날 평가해? 니도 교정 껴봐.
우린 끝이야.
우린 끝이야. 이걸로 하자.
I'm done with you. We're over.
We're over.
나. We are over.
B.
Hey hey. We are over. Okay. <laughs> 이효린 줄. 왜 내가 부끄러워?
방금 그거 있었어. 내가 네 시다바리가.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내가 네 시다바리가.
내가 네 시다바리가. I'm not your servant.
자, 한번 들어봐야지.
I'm not your servant.
I'm not your servant.
B레벨.
나왔어.
B레벨, B레벨.
사실 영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니 특히 유튜브 하잖아. 영어만 잘하면은, 자막만 씌우면은 전 세계 영어권에 있는 사람들의 조회수가 어떻겠지? 그럼 영어 얼마나 중요한지 알잖아.
니 왜 안 하냐?
저도 한국이 좋아요.
<laughs> 아직 한국어 다 못 되셨다고.
저도 영어 잘했으면 좋겠어요.
어, 밀당은 영어로?
나 알아. 이크, 에크.
진짜 어떡하지?
그리고 이건 또 그런 기능이 있대요. 케이크 타임이라고 설정을 해놓으면은 11시에 설정을 안 맞추면은 11시 공부하라고 알림이 떠요. 약간 구몬 선생님인 거지.
야, 근데 이렇게 하면 재밌겠다.
혼자 공부하기 괜찮은 것 같아요.
상황을 보여주니까 이해가 빨리 되는 건 있어.
이게 굉장히 다양하잖아요.
네.
이게 맨날 맨날 영상이 업데이트 되긴 한대요.
많아. 그래서 영상이 진짜 많아요.
녹음되지, 따라할 수 있지.
그러니까 내 발음 테스트 할 수 있지. 내 영어 발음 막 are you 어쩌고 저쩌고 하는 거 막.
어쩌고 저쩌고.
그래도 오늘 배운 거 이거 세 개 문장은 안 까먹을 것 같아.
뭐였는지 기억나?
Excuse me, sir! 됐냐?
야, 근데 이거 무료래. 게이득 아니야?
그게 제일 좋은 건 그거. 광고가 안 나. 그 15초 기다리기 너무 짜증난다고.
이 영상 광고 나온 것도?
그거는 다 봐야, 끝까지 봐야 돼. 숨 참고 봐야 된다고.
공부라고 생각하면 약간 식상한 것만 나오잖아. 진짜 막 딱딱한 문장? 근데 이거는 막 실생활에 쓰는 말 가르쳐주니까 좋다. 내가 너한테 욕을 했어. 그럼 이제 욕하지 말라고 말하고 싶어. 그럼 이거잖아.
Don't curse at me.
아, 잠깐만, 내가 욕을 해볼게.
Don't curse Don't curse at me.
그래. 어, 있어 보여.
Don't curse at me.
이렇게 쓰는 거예요.
자, 오늘 배운 세 개 정리해봅시다. 첫 번째, 두 번째.
Excuse me, sir. Goodbye. See you again.
너 한 번만 더 해봐 이거.
아, 그만해.
아, 한 번만, 한 번, 한 번만, 한 번만.
아, 진짜. Are you flirting with me?
아니, 이게 이거 보려는 게 아니고 기능이 있어. 봐봐.
Are you flirting with me? 아, 진짜 이래.
와, 진짜. 다시.
아, 진짜.
아, 진짜. <laughs>